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콘텐츠 뭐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노트북 판매 순위 top 텐입니다. 일 년에 딱 한 번만 돌아오는 콘텐츠죠. 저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요즘 인기 많은 게임이 뭔지 쭉 보고 오, 요건 좀 재밌겠는데 하면서 다운받아 게임을 즐기곤 합니다. 즉, 대중들의 선택에 좀 의존하는 편인데요. 아마 여러분과 저 모두 다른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대중들이 뭘 많이 사는지, 베스트 제품은 뭔지 그런 거 위주로 선택하다 보면 절대 실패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콘텐츠 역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가장 판매가 많이 된 노트북 열 개를 알아보면서 혹시 아직 노트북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어, 이 중에서 어, 요거 쓸만하네 하면서 하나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혹시 내 노트북이 몇 위쯤에 있을까 한번 확인해보는 재밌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알아보시죠. 가장 먼저 첫 번째, 삼십만 원대 초가성비 노트북이네요. Top 텐 레노버 이공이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원입니다. 가격 삼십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쓰리 칠삼이공 유 들어간 모델이에요. 슬림 원은요, 이천이십이 년 무려 이 년이나 된 그런 어떻게 말하면 조금 올드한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요, 고작 삼십만 원대라는 충격적인 가격에 사무작업, 캐주얼 게임도 즐겨볼 수 있는 준수한 성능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그런데 한동안은요, 월간 판매 랭킹에는 빠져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확인해 봤더니 후속 모델인 이공이사 슬림 쓰리가 나왔더라고요. 그치, 이 년 정도 되면 신모델 나와야죠. 그런데 놀라운 건요, 성능 삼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고 디스플레이 더 좋아지고 유에스비 타입 C PD 충전까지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모델과 비슷합니다. 그럼 슬림 원을 살 이유가 없죠. 하반기에는 이공이사 슬림 쓰리가 인기를 다 가져가겠네요. 자, 다음 top 나인입니다. 이천이십사 엘지 그램 십육 인치 프로 모델입니다. 가격 백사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씨피유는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일이오 에이치 들어가 있습니다. 무게 말하지 않으면 섭섭하죠? 일 점 일구 킬로그램 장난 아닙니다. 작년엔 갤럭시북에 치이고 가성비 외산 노트북들에 치여가지고 순위권엔 껴보지도 못했던 엘지가 드디어 순위권에 들어왔습니다. 일 킬로그램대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타임은 그대로 유지하고요. 이천이십사 년 최신 씨피유에 백사십사 헤르츠, 오, 겜트북인가? 초고주사율까지 들어가면서 진짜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가끔 시청자분들이요, 일반 그램과 그램 프로 요거 도대체 뭔 차이죠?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가장 큰 차이는 쿨링이에요. 그램 프로는 팬을 두 개나 넣어주면서 일반 그램보다는 퍼포먼스가 더 뛰어나다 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이게 출시가가 이백오십구만 원이라서 잠깐만, 이백오십구만 원 주고 이걸 왜 사지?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상반기 판매 랭킹에 들어왔냐? 현 시점 촬영일 기준으로요, 쿠팡 할인가 봤더니 쿠팡 할인 들어가서 백칠십이만 원, 카드 할인 십칠 퍼센트 추가해서 백사십삼만 원? 이러면 무조건 프로 사야죠. 자, 화면 한번 딱 터치해보시고요. 여기 쇼핑 탭 뜨죠? 요거 눌러서 쭉쭉쭉 내려보면 그램 프로 있을 겁니다. 한번 쿠팡 딱 들어가서 가격 얼마인지 확인해보시고요. 만약 백사십만 원대다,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이 기회 언제 다시 올지 몰라요. 바로 한번 구매해보는 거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다음은요, 최고의 성능, 최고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최고의 휴대성을 가지고 있지만 엄청난 인기 대비 늘 부족한 재고로 상위권에 들지 못하는 그 비운의 노트북 top 팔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입니다. 가격 구십칠만 구천 원이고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이 친구는 램이 무려 삼십이 기가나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요즘 제 최애 노트북이에요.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요, 사무작업 문제없고 포토샵 문제없고 영상 편집까지 다 되고요. 에이수스 록알리 요거랑 동일한 지피유까지 들어가 있어서 캐주얼 게임에 로아, 발로란트까지 다 됩니다. 심지어 올레드 디스플레이에 일 점 사육 킬로그램으로 휴대성도 좋아가지고요. 진짜 저희 사무실에 훨씬 더 좋은 노트북도 많이 있는데 자꾸만 얘한테 손이 가. 아우, 이거 너무 좋아. 짜릿짜릿해. 그런데 유일한 단점은 재고가 부족하다는 거. 쿠팡에서 늘 구매하려고 보면 품절이야. 재고 넉넉하게 뜨면 제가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바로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커뮤니티도 눈여겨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다음 럭키 세븐 과연 누굴지. 삼성전자 이천이십사 년 갤럭시북 포 모델입니다. 오! 이 친구예요, 이 친구. 가격 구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씨피유는 인텔 아이 파이브 일삼삼오 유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매년 누구는 갤북 프로가 최고다, 야 역시 갤럭시북은 울트라지 라고들 하지만요, 언제나 언제나 가성비 판매 랭킹에는 그냥 갤럭시북만 있어요. 뭐 갤북 프로, 뭐 울트라 아니고 갤럭시북. 갤럭시북 다음 뭐 있어? 없어 없어. 그냥 갤럭시북. 결국 여러분과 저 같은 우리 대중들의 픽은 그냥 갤럭시북이었어요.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갤럭시북 포는요, 윈도우 십일 기본 포함해 성능도 준수하다 보니까 학생, 직장인 진짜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에요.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지금 이 모델 갤북 포가 가격이 이전작인 갤럭시북 쓰리보다 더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안 사고는 못 배기겠더라고요. 믿음직한 국산 가성비 노트북 원하시는 분들 갤북 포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top 식스입니다. 에이치피 이공이사 자비스 에이아이 노트북입니다. 가격 팔십오만 구천 원, 씨피유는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일이오 에이치 들어간 모델이에요. 우리 채널 시청자분들이 가장 사랑하고 애정하고 아껴주고 이뻐라 하는 에이치피 이공이삼의 후속 모델이죠. 에이치피 이공이삼 참 좋았어요. 그런데 요 이공이사 모델 확실히 울트라 파이브 최신 고성능 씨피유가 들어가서인지 영상 편집부터 포토샵 작업까지 해보면 와 진짜 빨라지고 부드러워졌네 라는 게 확실히 체감되더라고요. 그리고 인텔의 아크 그래픽 성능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에프씨포 롤 쾌적하죠. 이전작에서 빠졌던 유일한 아쉬움이었던 PD 충전까지 이번 모델부터는 지원하게 되면서 진짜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그런 노트북이 되었습니다. 가성비 사무용 노트북 찾는다? 그냥 다른 고민하지 말고 자비스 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오십만 원대 최저가 노트북 라인업 중에서 투톱을 맡고 있는 그 친구죠. 탑 파이브 레노버 이공이삼 브이 피프틴 지 포 모델입니다. 가격 사십구만 구천 원, 씨피유 인텔 아이 파이브 일삼삼오 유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레노버의 V 시리즈가요, 이, 삼 년 전만 해도 뭔가 싼데 애매한 노트북이었거든요. 성능이 나쁘진 않은데 램은 뜬금없이 사 기가만 넣어줘. 잠깐만, 사 기가? 이거 뭐 태블릿이야? 그리고 램이 한 팔 기가로 업그레이드되면 야 뭐야, 화면 밝기가 왜 이렇게 어두워? 하면서 디스플레이가 후져지고 그냥 쓰자니 아깝고 사자니 애매하고 뭐 그런 포지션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브이 피프틴 지 포 사 세대부터는 다릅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 씨피유의 십육 기가 램으로 동 가격 대비 진짜 최고 성능을 보여줘요. 디스플레이도 삼백 니트로 업그레이드되면서 장시간 작업하기에도 정말 좋아졌죠. 그런데 가격 보세요. 이 년 전 그대로 오십만 원대 노트북 투톱 답죠. 자, 다음 탑포와 탑쓰리. 오, 이거는 같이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모두 에이치피의 게이밍 노트북이 들어왔네요. 탑포 이천이십삼 년 에이치피 오멘 십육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백사십칠만 오천 원, CPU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GPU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이고요. Top 쓰리는 에이치피 빅터스 십오 인치, 가격 구십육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팔육사오 에이치에스, GPU 알티엑스 사공오공 들어간 모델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니까요, 에이치피 게이밍 노트북이 무려 무려 칠 분기 연속 국내 gaming 피씨 점유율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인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뭐 때문이냐? 바로 이 빅터스와 오멘이라는 이 두 강력한 노트북 때문이에요. 다른 거 없습니다. 이 두 친구 때문에. 요즘 아무리 데스크탑 필요 없어요, 겜트북이면 게임할 때 충분해요 라고 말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아, 그래도 데탑이 낫지 않을까? 데탑 쪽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 하는 이유가 뭐죠? 내가 하려고 하는 게임 사양에 딱 그 정도 선에서 데탑을 조립해서 맞추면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으니까, 돈 낭비하기 싫으니까. 그런데요, 빅터스와 오멘 역시 램, SSD, CPU, GPU, 심지어 화면 크기까지 선택지가 엄청 다양합니다. 조립 노트북이 아닌데 조립 노트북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덕분에 선택지가 뭐 한두 개뿐인 다른 겜트북 대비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만 이렇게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세요. 아, 대체 뭘 사야 되지? 너무너무 헷갈려요. 우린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배그, 로아, 옵치 같은 쓰리디 온라인 게임에 스팀 게임도 어느 정도 즐겨보겠다. 그럼 빅터스 십오예요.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빅터스 십오. 그리고 이 방금 전에 말했던 게임 받고 조금 더 고해상도에 조금 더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 쾌적하게 즐기겠다. 그럼 오멘 십육. 그러니까 초가성비는 빅터스 십오, 조금 더 쾌적한 가성비는 오멘 십육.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top 일 위, 이 위, 상반기 금메달, 은메달 요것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마 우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아, 그럴 줄 알았다. 아직 걔네가 순위 안 나왔네? 그 친구들이 일 등, 이 등이구나. 맞지? 라고 하실 겁니다. 맞아요. 바로 에이치피 이공이삼 노트북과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요 두 친구인데, 올 상반기는요, 이 두 친구들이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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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번갈아 일 등 하면서 엄청난 순위권 경쟁을 했어요. 과연 상반기 top 일은 누굴지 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일 위 에이치피 이공이삼 노트북입니다. 가격 칠십만 구천 원, CPU 인텔 아이파이브 일삼삼사유, SSD 오백십이 기가, 램 십육 기가, GPU Iris Xe 내장 그래픽, 윈도우 십일 홈 포함된 모델입니다. 에이치피 이공이사 자비스라는 엄청난 후속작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공이삼이 일 위를 차지했어요. 판매 데이터를 한번 쭉 살펴봤더니요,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에이치피 이공이삼이 독보적으로 많이 팔렸고, 지난 오, 유월 이때부터 이공이사가 이천이십삼 년 모델보다 더 판매량이 앞서 올라갔어요. 자동차도 이런 경우가 많죠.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이 나왔어. 근데 오히려 이천이십삼 년 재고 제품이 더 잘 팔려. 왜 그럴까요? 이 정도면 충분히 쓸만해. 근데 신차 대비 가격이 훨씬 싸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재고 제품이 엄청 많이 팔려요. 그런데 자동차야 이 외관에서 구형과 신형 티가 팍팍 나니까 아, 그래도 야 싸긴 하고 가성비 좋긴 하지만 너무 구형 같잖아. 분명히 신형 나오기 전에는 이야 멋있다 하다가도 신형이 나오면 이게 눈이 바로 바뀌어가지고 야 왜 이렇게 구려 보여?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돈을 더 주고 신형을 사는 경우가 많지만요, 노트북은 그렇지 않죠. 신형이든 구형이든 솔직히 다 비슷비슷하게 고놈이 고놈 같습니다. 자, 외관은 그렇게 비슷하고 약간의 성능 차이만 있다 보니까 에이치피 이공이사 모델이 나왔음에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에이치피 이공이삼이 일 위를 차지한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 이공이삼에 밀려서 아쉽게 이 위를 기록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이천이십삼 년 모델 알아보죠. 가격 사십팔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유, SSD 이백오십육 기가, RAM 십육 기가, 무게 일 점 칠 킬로그램, 윈도우는 포함하지 않은 모델입니다. 아쉽게 이 위라고는 했지만요, 상반기 독보적인 이 위라고 말하고 싶어요. 에이치피 이공이삼이 부대찌개라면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는 마라탕 같은 겁니다. 무슨 말이야? 어, 재료는 비슷해 보입니다. 색깔도 비슷해 보여요. 그런데 부대찌개는요, 재료가 정해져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라면을 추가하냐 마냐 뭐 이 정도잖아요. 그런데 마라탕은 어때요? 내가 원하는 재료를 직접 하나하나 다 선택하고 추가해서 먹는 거잖아요. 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CPU 선택지가 인텔 아이 파이브, 라이젠 파이브, 라이젠 세븐으로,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십오 인치로 십육 인치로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게임트북도 아닌데 사무용 노트북이 이렇게 선택지가 많아요. 그런데 가격은 고작 오십만 원. 게다가 이 년 무상 에이에스의 사용자 과실, 내 실수로 노트북을 망가뜨려도 무상으로 한번 수리해주는 에이디피 서비스까지 챙겨주다 보니까 난 잘 모르겠고 그냥 저렴한데 쓸만한 노트북 없나요? 하는 사람들에겐 최고의 선택지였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반기 경쟁이 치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위를 차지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요, 상반기 판매 순위를 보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막 올레드니 포케이니 뭐 H 고성능 CPU 탑재했니 이런 것들이 순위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한다면요, 올해 상반기는 진짜 말 그대로 가격 대비 성능, 이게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CPU 성능은 인텔 십삼 세대 라이젠 칠천 번대부터 좀 상향 평준화되어서 일반인들이 쓰기엔 다 좋은데 고성능 CPU, 저전력 CPU? 난 차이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또 결론을 내려보자면 가격 대비 성능이 아니라 가격이 아마 이 랭킹의 가장 큰 기준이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 하반기 만약 경제가 조금 더 회복이 되고 다양한 신기술이 탑재된 노트북들이 하나하나 또 출시된다면 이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순위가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랭킹에 나온 제품들은요, 여기 한번 터치해보시면 유튜브 쇼핑 나오죠? 이거 딱 터치하는 순간 쫙 나올 겁니다. 아직 노트북 못 고른 분들이 있다면 여기에 들어가서 선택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